자녀와 현명하게 거리 두는 법. 나이가 들수록 자녀와의 관계가 고민되시나요? 안녕하세요. 시니어 다시 나답게입니다. 현명한 거리두기 지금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간섭보다 존중입니다. 성인이 된 자녀에게 지나친 간섭은 오히려 스트레스가 됩니다. 내 방식이 최고라는 생각 대신 내 선택을 존중해. 필요하면 조언은 해줄게라고 마음을 전하세요. 두 번째, 조언은 권유가 아닌 참고하라고 말해보세요. 이렇게 해라 대신 나는 이런 경험이 있어. 참고해봐 정도가 적당합니다. 이렇게 하면 자녀는 부모의 경험을 배우되 자신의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세요. 필요한 순간 도움은 주되 생활 전반을 책임지면 자녀가 성장할 기회를 잃습니다. 부모가 지나치게 개입하면 서로에게 스트레스가 됩니다. 네 번째, 감정은 솔직하게, 태도는 부드럽게입니다. 화가 날 때 바로 표현하기보다 잠시 숨고르기 후 이야기하세요. 감정을 억누르거나 폭발하면 관계가 멀어집니다. 다섯 번째, 자신만의 삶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. 자녀에게만 시선을 두지 않고 취미, 친구, 여행, 자기 개발 등 자신만의 시간을 채워야 합니다. 부모가 즐겁고 안정되어야 자녀에게도 건강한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연간 또는 월간 소통 시간 정하세요. 정기적인 전화, 방문, 메시지 등 최소한의 소통 루틴을 만들면 서로 부담 없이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자녀와 현명한 거리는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적당한 선입니다. 간섭은 줄이고 응원은 늘리고 나 자신의 삶도 풍성하게 가꾸세요. 그것이 오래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비밀입니다.